골든님.
저 지금 넘어갈게요. <laughs>
또님이 누구예요?
오,
저기 아무라님이요.
저 아무라야.
이거 뭐야? 오, 백오십삼? 언제 이렇게 올렸대?
백오십.
와, 뭐야, 핑.
<laughs>
오, 뭐야? 터렛이 나,
오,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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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laughs> 씨, 날랐다가.
어, 아, 미션 티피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
어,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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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다들 다들
아니, 아니, 태어나자마자,
태어나자마자 있었어요?
음,
와. 어떤 디코가, 어떤 디코방이죠?
모든 디코방 모든 디코방 다 있는 거예요?
한국 닉네임 이거 다시 파야 될 수도 있어요.
어, 이걸 다시 파야 된다고요?
네. 애들이, 외국 애들은 안 보이거든요, 닉네임이.
어, 어?
젠투 메인인가 보다, 여기가.
와, 여기가, 여기서 키더파하면 되나봐.
어디요?
여기 티피 이름이
어, 여기에 송신기 있다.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겠네.
레디룸,
어떤 거요?
알알, 알알.
알알?
알알이 있어? 도보 어디야?
아, 알알 치면 돼요. 티피 그 검색.
아, 아니, 나 이니가 없어서 렉 걸리는 건 아니겠지, 내가.
아, 근데 여기 렌더링 엄청 심한데요?
아, 그래? 아, 난, 난 내가 이니를 안 쓰니까 이게.
와, 여기, 아, 여기가 어디, 진짜 엄청 크다.
와, 뭐야, 이게. 콩알탑.
여기 무 여기 뭐라 해야 돼 여기를?
와, 근데 이, 이거 빌더 하신 분은 어떤 분이실까?
형님 나 부담?
금보바,
외국 애들이 했을 거예요. 외국 애들이.
와,
다음이 뭔데요?
금보바.
오니.
아, 잠만.
<laughs> 우리 뭔가 촌놈 같다. <laughs>
촌놈 맞죠 저희?
아, 우리 촌놈 맞지?
알, 알알룸에서 그냥 위로 계단 쭉 올라오면 돼요.
와, 이게 몇 층이야, 이게? 어, 우와, 씨. 뭐야, 이게?
에버가 방 만들기 좀 빡세요. 여기가 구조가 되게 안 좋아요. 지형이.
와, 진짜 잘해놓으셨다.
네, 한 번만 더 쳐줘.
잠깐, 너 매윙 있어?
네, 있어요.
오케이.
다음에 깡호 줄게.
아, 예, 저 세 개, 세 마리면 됩니다. 와.
와,
와, 다섯 마리요? <laughs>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야, 일육일삼이 최고인가?
아. 네.
와.
캡이야, 네.
어떤 거야? 캡이네.
완전히 디코로 넘어오셔야 되겠는데? 어디가 있지?
갑니다.
떨어져 있을 것 같은데? 네, 왔어요, 왔어요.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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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출발!
또비님, 또비님.
된 거야? 됐네.
문 열렸어요.
오.
아,
오, 간지나.
두 명씩.
Let's go, let's go.
나 미도리
다 옮겼습니다.
한 줄씩, 한 줄씩.
아, 아, 내가 너무 걸린다.
깡호 형 출발.
오케이, 가자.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어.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내 앞에 기가 어떻게 처리하지?
어, 누구, 뭐야.
한 줄씩, 한 줄씩.
기가 떨궈야 되는데.
스나 있는 사람 있나, 스나?
어, 기가 떨궈야 돼.
어, 뭐야.
기가 떨궈져.
벨로나가 진짜 벨로나가.
이거 잠수 같은데? 아, 아니네.
어? 들어와봐요. 아니, 앞, 앞에 기다렸다 가죠. 막, 야, 막까지, 막까지 말고 기다렸다 가죠. 세 줄, 세 명씩, 세 명 쓰고. 금공. 내가 최대한 못 보내줄게.
Wow, wow. Wow, wow.
야, 나 고기 좀 줘. 야, 얘 죽을라 해. 고기 줘, 고기.
어, 이거 옆에 안 떨어지게 잘.
아, 너 거, 거기 있지 마. 너 뒤를, 너 뒤에서 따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고기 줘, 고기. 그, 고기 빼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닌가?
천천히, 천천히 따라와요. 너무 붙지 말고.
네.
이거 어떻게 근데?
응?
이가.
벨로나랑 싸갖고 떨구죠.
응. 그, 그러거나. 아, 카프로 조심, 카프로 조심, 카프로 조심.
어, 카프로.
벨로나만.
강호 형 이거 만약에 큰 공룡이 씹어갖고 밀려갖고 용암 떨어지면 뒤지거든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어, 알았어.
죽어도 유튜브 하긴 한데.
맞네.
맞네.
감독관에 꽤 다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있다?
좀 아시네.
음. 아, 그냥 용암 떨어지면 끝이야, 바로?
네.
와, 바로 그냥.
헐.
발치기.
어, 저, 저렇게 저렇게 밀려나잖아요, 저렇게.
아, 아.
느낌 알겠죠?
오케이. 어, 근데 우리 꽤 많은데, 사람?
네, 많아요. 아, 열 명 있어요, 열 명. 네.
뭐야?
왜?
안에 enemy 있는데?
어?
뒤에 enemy.
어?
뒤에 돌이 서놨다. 일로 와봐. 야, 나 지금 키트이 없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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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야.
여기, 진짜, 진짜, 진짜.
씹어, 씹어,
일로 와봐.
좋됐다.
들어와야 되겠는데?
어, 있다, 있다.
아닌가?
진짜?
있죠, 있죠, 있죠.
사람인데?
잘못 본 게 아닌데?
의미가 있냐?
기다려봐.
헐.
잠깐 뒤로, 뒤로 가봐요.
방탄킷 아니었어 방금?
이거 뭐 몸통이 없었는데?
어, 없어졌는데? 안 보이는데?
원래 도망갔다. 그냥 가죠. 일단 가고 이따 보스방 그 따라올 때 죽이죠.
아. 아, 심장마비야.
<laughs> 심장마비.
귀신 본 듯한 느낌.
뭐 어디에 기가가 있어?
앞에 앞에 존나 큰 빨간이가 있잖아요.
어.
야, 포드, 포드 줘, 포드, 빈포드, 빈포드.
용암에 떨궈야 되거든요.
어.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어, 기가형, 기가형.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빤스런 빤스런.
아, 예. 네,
이가 싸?
야, 일로.
됐나?
어, 빠진다, 빠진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됐다.
아, 여기 용암에 빠지면 죽는다는 거구나.
네, 여기서 한 번에 갑니다.
아. 어, 이 왼쪽에도 뭐가 있는데, 렉스? 렉스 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요, 오른쪽.
아, 오른쪽 가야 되는구나.
조심히 가, 조심히. 자, 순서 지켜서.
아, 천천히, 천천히. 오, 폴로비아.
어, 뒤에 벨로나 친구들.
벨로나, 벨로나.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어, 밀린다, 민철이.
와, 쉣.
어, 저 이거 안 까봐.
때려간다, 때려간다.
와, 이 색깔 봐.
밀어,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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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 아니, 아니면은 저것도 그냥 기가도 밀어서 용암으로 떨어뜨릴까?
기가는 안 밀리지 않을까? 우리가 밀릴 것 같은데.
아니, 기가도 기가 밀려.
아, 기가 밀려요.
아, 겁나.
그냥 쟤 한 번
가자, 가자. 박어.
가라 더 잡아.
무서워.
어, 자꾸 죽겠는데? 들어가?
어, 폴로비아.
어, 어, 걸렸다.
어?
걸렸다, 걸렸다.
뭐 끌려?
오, 용암, 용암.
못 잡자 내려가냐?
어, 뭐야, 어디, 어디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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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나이스.
나이스.
빨리 이제 구하러 와요, 구하러 와요, 구하러 와요.
어떻게 구해?
뛰어내려야 돼, 우리가.
내려요, 내려요, 내려요.
이거 원래 뛰어내리는 거야?
어, 잠깐, 폴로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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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로비아.
원래 뛰어내려야
이레프, 이레프, 이레프. 나 메갈한테 물렸는데? 나 죽었, 나 죽겠다.
어?
메갈? 메갈, 메갈 어디? 어, 메갈 발견.
어, 쉬워. 나이스, 살렸다.
아니, 어떻게 매?
어, 볼로비아.
어, 어디, 어디?
맞아요, 뒤에.
오, 메갈로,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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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누구 밀릴 것 같은데, 이거? 오, 밀린다.
그니까.
와, 폴로비아. 와우. 나이스, 몸으로 박았어.
와, 잠깐만, 나 밀려, 밀려, 밀려. 잠깐만.
어.